원주를 잇는, 원주를 닮은, 원주의 가치, 원주의 특권. 가장 살기 좋은 집. 감동과 만족을 지어온 동문건설이 원주의 첫 자부심을 세웁니다. 남원주 신주거타운에서 만나는 프리미엄 생활권의 완성. 프리미엄이 커가는 초혁신 도시. 원주에서 처음 만나는 동문 디이스트. 파주에서, 평택에서 최상의 주거 공간으로 프리미엄을 이어온 동문건설. 가장 살기 좋은 집, 감동과 만족을 주는 동문 디이스트가 올케어 교육특권단지를 완성합니다. 무실동, 기업도시, 혁신도시로 이어지는 남원주 신주거타운. 원주를 대표하는 도심 인프라와 브랜드 가치로 주목받는 핵심 생활권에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미래 가치를 누립니다. 케이티엑스 원주역으로 서울까지 빠르게 도착하고 예정된 관설 하이패스 아이씨로 전국 주요 도시를 편리하게 잇는 쾌속 교통망이 기다립니다. 아이는 안전하고 부모님은 안심하는 도보통학권 초등학교와 뛰어난 원스톱 교육 환경으로 아이의 미래는 더 크게 자라납니다. 대형마트와 편의시설이 가까운 수준급의 혁신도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리고 생활의 프리미엄은 더 올라갑니다. 단지 앞 원주천과 뒤편 백운산이 주는 푸르름은 사계절 휴식과 힐링으로 다가옵니다. 단지 안에서 누리는 앞선 교육과 즐거움이 있는 돌봄센터, 더 크게 키우는 아이 성장 케어와 중장년 입주민을 위한 건강 강좌까지 맞춤형 콘텐츠로 가득한 올케어 교육특권을 누리는 주인공이 됩니다. 개방감을 높인 통경축 특화 설계로 열린 바람길. 넓은 동강거리와 남향 위주 배치의 쾌적함. 치악산, 백운산, 원주천 전망을 누리는 세대별 프리미엄 조망권. 산책로와 다양한 테마 조경이 선사하는 공원형 단지와 팬트리와 드레스룸 등 더 여유로운 중대형 공간 설계까지 원주 동문 디이스트에서 프리미엄의 크기는 커지고 생활의 폭은 더 넓어집니다.
초혁신도시 생활권에서 신주거타운의 미래가치까지 비전도 생활도 먼저 누리는 올케어 교육특권이 시작됩니다. 원주가 기다려온 단 하나의 아파트, 원주 동문디이스트.